가족이 돼주라 내 집이 돼주라 나도 날 줄 테니 너도 널 주라. 평생의 연이냐 네 말대로 말야. 그래 별과 우주잖아. 날 사랑하지 않는다면 나의 사랑 반을 받아. 내 남은 사랑의 반도 내가 채워줄 거야 꼭. 내가 너를 사랑해도 네가 날 안 사랑해도 우린 나름대로 행복할 거야.
지금 재난의 현장입니다.
우리가 이렇게까지 사랑하지요, 그래비티를.
<laughs> 와, 우리 이렇게까지 사랑하나 토론하고 있었는데.
와, 돌변? 와. 와. 카메라 앞이라고 지금, 어?
<laughs>
아니, 이게 올라갈 건데 그러면은 사랑한다 해야지.
사랑하지, 사랑하지. 와.
사랑하지. 사랑하니까 여기까지 왔지.
시간을 썩어가요.
<laughs> 썩어가는. <laughs>
철도 이용객이.
아, 너무 슬퍼. 크크루 우산. 근데 이거 물 다 새요. 비가 너무 많이 와서. 홍수입니다. 현타 와요. <laughs>
발꼬라지가.
우리 밟아요.
발꼬라지가.
<laughs> 이게 맞아? <laughs> 버려야 돼, 이거.
버리고 가려고요.
그래도 사랑하시죠?
예.
방금 대답 뭐예요? 예.
<laughs> 입장도 아직 못했어요. 입장하고가 재난인데 잘할 수 있겠죠? <laughs> 중도 포기하는 거 아니야? <laughs> 진짜 너무 예뻐야 돼.
백오십 퍼센트 이뻐라.
사백십사 퍼센트 예뻐야 돼.
어, 말해서 백십사 퍼센트 이뻐야 돼.
과연 나오고 나서 다 보고 나서의 반응들은?
<laughs> 다 보고 나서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어느 텐션?
일단 스탠딩 존에서는 우비밖에 못 입어서 찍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laughs> 찍을 수 있을 때 한번 찍어볼게요.
네, 그래비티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그래비티였습니다. 즐거운 한가위 되세요.
흔들어요?
너무 힘들어요.
너무 이뻐요. 최고 최고.
나 애들 왜 이렇게 이뻐?
청청 누가 입힌 거야? 너무 이쁘잖아.
예쁜데 너무 힘들어요.
죽을 뻔했어요.
너무 힘들었다. 와, 몇 시부터 있었지? 여덟 시 반부터 네 시, 지금 몇 시야?
지금 네 시 사십사 분. 네 시 사십삼 분.
너무 힘들어요. 죽을 것 같아요.
고생했다.
고생했다.
한 끼도 못 먹었어요.
지금 이제 밥 먹으러 갈 거예요.
안녕.
세림이 브이로그에 나왔던
그 집. 그 스테이크 집.
근데 웨이팅이 있어서 바로 못 들어가요.
사람 많다.
그니까 여기 인기 있는 데래. 저희 창가 자리에 배정을 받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오 분까지만 기다려볼까? <laughs> 지금 두 시 일 분이니까.
그래, 두 시 오 분에 정모시, 정모시까지 기다려준다.
두 시 오 분에. 감자 진짜 맛있게 생겼다. 예?
이것 중에 감자밖에 안 보인다고? 와.
감자. 레전드다.
감자 서도루.
아, 두 시 오 분 전에 나왔어, 대박.
딱 두 시 오 분.
가지고 온다고 가져온다고 말했어야지.
아,
아, 뭐야, 왜 너만 가져왔어?
아니, 이거 지난주에 가지고 올라다가 아니, 안 꺼낼 거야. 그냥 구경시켜. 이게 자랑이야.
얘가 훔쳐갈 거야.
그래서 저쪽으로 안 넘기려고.
여기를, 여기 자랑.
내가, 내가 줄게. 내가 줄게.
여기, 어, 고마워. 내가 자랑해줄까? 여러분, 제 포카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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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이거는 제 폴라입니다. 너무 예뻐.
와.
유튜버도.
우리.
음, 음. 너무 맛있어. 케이크 엄청 부드러워.
음.
처음 봐봐.
투움바 맛이 나는데. 아무래도 투움바를 시켰으니.
신라면 투움바. 미디움 레어. 진짜 미디움 레어 맛.
음, 부드럽지? 다른 맛 나올 줄 알았는데. 미디움 레어 맛. 뭐해요? 하트를 만들고 싶어 하는 것 같은데
너도 같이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토마토 사랑다.
예, 하트가 아니야, 약간.
감자만 먹지 말고 <laughs> 감자 먹으러 왔어?
또 먹었어. 감자 너 골랐어. 감자 너
야, 여기 고기도 있고, 어? 다른 맛있는 게 많은데.
아니야, 먹고 뭐? 얘도 곁들여 먹는 거지, 곁들여. 곁들여.
그 정도는 곁들여 먹는 거 아닌데?
곁들여.
게, 게에다가 곁들여 먹는 거잖아. 정모 대 감자.
당연히 정모지.
그럼 감자를 평생 못 먹어. 정모를 선택하면. 근데 감자를 선택해서 정모는 볼 수 있어.
그러면 그래도 정모지 않을까? 감자, 고구마도 있고.
정모야, 너 사랑받는다.
와, 야, 잠시만. 방금 들었어? 고구마도 있고 이랬어.
아, 근데 정모 어, 대체제가 없지.
정모 대체제가 없는 거지.
그렇긴 해.
아니, 나는 그때 갔을 때, 아타 갔을 때, 걔네 그거 앉았었잖아.
응.
그래서 엉덩이가 축축했잖아. 그냥 무대 볼 때 몰랐다? 애들 얼굴만 본다고.
난 정모 표정 보고 알았어.
그러니까 표정을 보고 어, 왜, 왜 이랬는데 <laughs> 영상을 봤는데 너무 보이는 거야.
근데 나는 현준이가 약간 부끄럽다 이런 얘기 할 때까지도 몰랐어.
아, 진짜?
그냥 나는 애들이 앉은 사실도 몰랐어. 이게 그, 당, 그 당시에 이렇게 찍는, 찍다가 포기한 그 시기였어가지고.
걔네들끼리 막 웃길래 왜 뭔데? 왜, 왜 쟤네만 재밌어? 이랬는데 보니까
정말 재밌는 거였어.
맞아. 나는 정모 표정 보자마자 아, 찝찝하시구나. <laughs>
아니 그거 콘서트 솔로 무대 올라오고 난 뒤에 어. 계속 그것만 들으니까 지금 머릿속에 귓속 귓가에 옐로우 처음 시작 부분이 너무 계속 울려 퍼지고 그걸 제대로 못 봤어가지고
원진이 그 첫 멘트, 첫 멘트 그거였잖아.
사과꽃 너무 좋아. 아,
오늘은
오늘은 안으로 볼게요.
어, 그냥 보여줬잖아, 웃는 거.
어, 그래서 돌돌 떠는
아, 사과꽃 너무 좋아.
어?
근데 약간 애들 자작곡으로 치면 나는 우빈이랑 원진이 곡이 제일 마음에 들어.
음, 내가 듣는 스타일이 그쪽이라 가지고 더.
어. 혜림이는 그냥 약간 내가 이걸
아니
나, 나, 나,
봐도 돼요?
혜림이는
나 너무 고마웠어.
뭐?
고화질로
아, 맞아.
음.
너무 잘 보여줘서.
아니 근데 이어폰 끼고 들으면 처음에 함성 소리로 너무 크게 시작해.
맞아.
근데 그 포인트가 있다. 어두웠을 때 조금 이제 암전되기 전에 이게 옷 벗을 때 하다가 갑자기 이제 그거 옷 갈아입었잖아. 좀 어두웠잖아. 그리고 이제 빨간불 탁 켜졌잖아. 다들 너무 투명했어, 너무.
아, 투명해.
나는 사실 거기 여기까지 올라갔다니까.
애플 시나몬도 딸기 왕모찌. 뭐 먹을 건데?
저희가 고른 도너스? 도나, 도나스?
도나스.
<laughs> 도나스.
도나스.
이름이 뭐죠?
딸기 왕모찌.
오, 얘는요?
애플 시나몬.
얘는요?
리얼 초코.
오, good!
Good.
짜라란. 맛있겠다.
그거 해야 돼. 이거 디카페인 아니야.
뭐? <laughs> 세림이 해명.
그, 이거 아, 아.
<laughs> 아, 아.
디카페인 아니고 아, 아. 그냥 아, 아.
그냥 크림. 사 등분해?
무슨 크림이야? 이거 뭐야?
애플 시나몬입니다.
애플 시나몬.
아, 알려줬는데 까먹어.
아까 알려준 것 같은데.
세 등분씩 할까?
우리 오늘 먹방 찍으러 온 거야? <laughs> 샘투어가 아니었어.
샘초! 아, 돼지니까.
돼지잖아, 돼지.
왜 들고?
안에 그 가방 진짜 애플 시나몬.
먹어볼게요.
가짜도 있나요?
맛있지?
어때 맛이?
괜찮은데?
응.
안에 약간 뭐가 씹혔는데?
뭐가?
사과 같은 거 씹힌 것 같은데?
사과 아니야?
진짜?
왜?
못 느꼈는데?
느껴봐.
다시 한번 먹어봐.
느껴봐.
<laughs>
<laughs> 이게 뭐야?
이상해요. <laughs> 이게 뭐였지? 딸기? 요거트?
막 딸기 왕딸기.
딸기 왕모찌. <laughs> 왕딸기 왕모찌.
<laughs>
어, 안에 떡이 있어요.
뭐지? 아무래도 <laughs> 뭐지?
아무래도 멋지다, 오늘. 오늘 약간 투움바 맛이나 투움바니까.
왕모찌. 아, 조금만
<laughs>
되게 더럽게 잘렸는데 안에 떡이 있어요.
그러진 않을 것 같아.
아, 내가 잘라?
아, 웃겨.
나였구나.
삼각대 파워비쉬로 들고 찍겠습니다.
와.
먹어볼 사람. 먹어볼 사람 저요.
이거 이제 너가 먹어봐야지.
응.
아니, 너가 먹어야지.
왜?
너가 너의 픽이니까요.
언니 픽.
오! 크림 짱 많아.
오.
세림이 먹어 보여줘.
샘투어에 세림이 왔어.
뭐해 뭐해? 써.
샘투어 중이야. <laughs>
음, 음, 어, 얘 너무 좋아.
맛있어?
음, 산뜻해.
산뜻해.
음, 음, 조심해야겠다.
약간 무슨 아이스크림이랑 비슷하다.
음,
진짜.
약간 초코파이 같기도 하다. 오, 초코파이 같아.
근데 안 달아.
진짜?
생각보다.
아니, 안 단 거 말고 티라미수 같아?
응.
아, 표정 봐.
음, 티라미수 같진 않은데? 응. 그 코코아 그 느낌.
응.
오, 진짜 맛있게 생겼다. <laughs> 약간,
예? 그거 맞아요?
약간 음식에 흥미가 떨어졌어.
한 번 남아있다고?
딸기 크림만 없어.
첫 번째는 뭔데? 더 유명한 스프레드가 낮에 근데 이거는 결이 이걸 먹고 왔다 갔다.
어, 그래비티가 보면 비웃을 점수.
아, 부끄러워.
아, 부끄러워.
부끄러워요.
졌다.
<laughs> 우빈아, 정답을 알려줘.
그러고 더, 쟤 더 추가한다.
돼지도 있고 보라색 고양이도 고양이도 있습니다.
두 개 다 뽑아줘.
내가 해본다.
게임이니까.
뭐 하시는?
어디를 뽑으셨던 거예요?
<laughs>
뭐 하시는?
비난 미쳤네 진짜. 연습 연습.
오케이 오케이. 등 긁어주네?
등 긁어주네.
어. 이번엔 돼지로 가볼게.
예.
오! 한 번 더 해볼까요?
언니 돼지 뽑아, 돼지. 박돼지 뽑아. 용인에서 뽑은 돼지 너무 의미 있다.
좀 귀여운 것 같아.
박돼지가 귀여워.
<laughs> 당연한 얘기를. 너무 당연한 얘기를. 엥?
저 그냥 긁어줬는데요?
시원하니?
돼지야 시원해?
뭐예요?
뭐야, 튕겼어.
돼지 귀엽죠?
한 명당 오천 원.
한 명당 오천 원.
한 명당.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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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어? 아니, 돼지야.
돼지, 돼지긴 맞지.
돼지가 맞긴 하는데.
어? 얘가 자꾸 나 희망 고문해.
키가 커야 잘 될 것 같아.
뽑는 엔딩이면 좋겠어요.
뭐든.
<laughs>
더 이상 잡을 수 있는 게 없어.
아, 사람들은 여기다 막 쌓아가지고 뽑던데.
그러니까.
와, 와, 뭐야, 뭐 돼지? 돼지야? 진짜? 헐, 돼지야! 역시 박돼지의 고향, 고향? 뭐라고 해야 돼?
고향 맞아.
박돼지의 나라?
나라?
<laughs> 박돼지의 도시.
도파민 쩌는데.
돼지야, 친구를 데리고 왔어야지.
너가 왜 안 데리고 왔어? 우리 십육 분 동안 이거 했어, 지금. 도파민.
응. 잠시 이거 끄고.
자, 하나, 둘, 셋. 어! 시나모롤 두 명. 뭐다. 뭐의 축복이다.
모, 모의 축복이다.
야. 내일 에버랜드 갈 거라 숙소를 잡았어요. <laughs> 법, 누구 버블이야?
당분입니다.
<laughs> 재밌게 놀아보겠습니다. 오늘의 컨텐츠. <laughs> 컨텐 우리 진짜 도파민 중독이다.
컨텐츠 수백만 개.
아.
저기 보여?
어, 왕검이지?
왕곰이야. 봤어?
아니. 아, 너무 싫어. <laughs> 아, 진짜.
이거, 이거, 이거 언제 좋아해?
초롱아. 어, 언제나 가질래?
슬프다.
음, 다음.
얘는 가나, 가나디밖에 없어. <laughs> 다행이다.
와.
초코링 사고 싶은데 초코링은 영원히 안 보여.
응. 초코링은 전국에 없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어, 뭐야?
<laughs> 왜 이렇게 귀여워?
아, 얘 어, 오줌 싸는 애 나왔어.
아, 네, 나, 아, 왜 이렇게 귀여워했는데 오줌 싸고 있었다니. 아, 근데 난 요렇게만 보고 지금 너무 귀여워서. <laughs>
아, 너무 웃겨.
아, 진짜. 아, 이건 근데 너무 수줍어하는.
아, 귀여워. 약간 형준이 닮았다, 얘.
어.
수줍 강아지.
형준이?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laughs> 왜? 왜?
<laughs> 형준이는 요정이라 그런 거 안 해.
얘 가렸잖아. 아, 아니, 얼굴만 봐야지. 누가 형준이를, 어? 모냥이님이 논란, 논란 몇 번째인지 모르겠어.
<laughs> 아니야. 아, 뭔 소리야. 논란 만들지 마세요. 어, 에버랜드 가기 전에 <laughs> 식사를 합니다.
급, 급 들어온 두부가 집.
나쁜 두부. <laughs> 밥 먹다가 함원진 라이브.
뭐 하는지 모르겠고 귀엽다. <laughs>
오늘 하루 종일 뭔가 이럴 느낌임.
음.
<laughs> 이천일 년 에버랜드 가도 우리 잘못.
사실 이천일인 거 어제. <laughs> 형준이, 형준이 때문에 알았어.
맞음. <laughs> 형준아 고마워.
와.
밥 먹고 나왔더니 태영이가 라이브 시작했어요. 진짜 우리 이렇게 우리 이렇게 <laughs> 갇혀있는 거 아니야?
어쩌다 보니 네, 오늘 하루를 크래비티와
짱 귀여운 머핀. 그리고 진짜 귀여운 카페. 토토로도 있어. <laughs> 누가 에버랜드 와서 가차를 하니?
제가 먼저 해볼까요?
<laughs>
우리입니다.
어? 이거 보여? 아, 노란색 보였어.
진짜?
<laughs> 네. 어? 어? 시나모롤이야?
어, 제가 바꿔드릴게요.
어, 대박. 아, 폼폼푸린이랑?
어, 친구 좋아하니까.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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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귀여워.
근데 너무 예쁘게 생겼어. 원래 이렇게 삐딱한지는 잘 모르겠는데 또 폼폼푸린을 좋아하는 친구가 있어서 그 친구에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머, 너무 귀여워. 아, 당신은 천사인가요? <laughs> 감사합니다.
어, 귀여워. 근데 얘도 귀여워.
어, 근데 얘도 귀엽다.
얘 놔둬도 되겠다. 내가 가져도 되겠어.
응.
됐어요.
근데 얘 너무 조그만한 거야.
어, 어. <laughs> 다콩이한테.
크기 차이, 닭콩이 같은데? <laughs> 짠.
어, 얘가 크기 차이가 너무 많이 나요.
짠. 너무 귀엽게 생겼어, 인형. 팬사템으로 다 보여요.
어, 지금 <laughs> 그걸로밖에 안 보여요.
<laughs> 얘 진짜 너무 귀엽지 않아?
떡콩이네.
어.
어, 난 이게 너무
코짝고. 얘 이렇게 정말 안고 있어 너무 귀여울 것 같아.
귀여워.
아니, <laughs> 진짜 모든 걸 팬사템으로 보는 중.
보고 있는 원진이 자꾸 등장 중.
함원진 아님? <laughs> 왜 여기 원진이가 있죠?
두산.
두산.
예, 어, 큐큐비 닮았어.
그니까 얘 너무 눈썹이 그거야. 큐바, 너 투잡뛰니?
야, 저, 너, 얘야.
<laughs> 엥? 토마토? <laughs> 우리 에버랜드 와가지고 왜 자꾸 <laughs> 놀이기구를 안 타고.
토마토 맞나? 안 타고 토마토 구경하고 있고.
<laughs> 얘 뭐야? 진짜 토마토야? 토마토래?
토마토 맞는 것 같지 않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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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될 것 같아.
무서워. 어, 어, 뭐야, 무서워.
<laughs> 아니, 얘 좀 무서워.
<laughs> 무서워, 너무 무서워.
다리, 다리가 이렇게. 시나몬, 오레오, 플레인. 어, 플레인도 맛있겠다.
어, 맛있겠다. 앨런이가 세림이 사줬어.
사만 사천 원 아니고 만 사천 원.
눈이 안 좋아서 만 사천 원을 사만 사천 원으로 봤어. <laughs> 어? 사만 사천 원?
러니 아주.
어, 앨런이 진짜 멋있다.
아니, 최고 멋있는 친구잖아.
<laughs> 근데 만 사천 원. 맛있겠다.
예.
와. 뭐가 오리지널이야?
이거 두 개.
어. 음, 초코맛.
어제부터 시작된 아무래도 초코를 찍었으니 초코 맛이겠죠?
<laughs>
<laughs> 진짜 먹으니까 속이 좀 괜찮아지는 것 같기도 하고.
하나 타고 힘들어하고 있어.
이거 맞아요?
<laughs> 아닌 듯. 진짜 이렇게 체력이 안 좋아서 어떡하지? 아타 페스티벌 갔다 와서 감기 걸리고 에버랜드 와서 하나 타고 속 울렁거려서 아무것도 못하고.
이거 맞아? 아닌 것 같은데 아무리 생각해도.
아무리 생각해도 내가 문제다. <laughs>
근데 아타 땐 감기 걸릴만 했어.
맞아, 비를 계속 맞으니까 멀쩡한 게 이상한 거지.
음, 맞아.
나 그냥 어깨 아픈 걸로 끝났으면 참 좋았을 텐데.
맛있다.
역시 추러스는 설탕 맛이 맛있다.
음, 맛있어.
뭐가 제일 맛있어?
나? 나 생각보다 플레인 괜찮았어.
응. 너 그래?
어.
나는 시나몬. 맛있었다.
응.
먹고 있지만 맛있었다. 에버랜드에서도 <laughs> 라이브에 갇혀있음. 와, 예뻐. <laughs>
<laughs> 타이밍 왜 그러죠? <laughs>
타이밍이 왜 그래요? 다시.
음, 귀여워.
귀여워. 이천일 축하해.
축하해.
뽀뽀뽀. <laughs> 저희는 쫄보라서 못 들어가겠지만 구구즈는 들어갔으니까.
과연. 아, 맞다. 구구즈 들어갔었지?
어, 그래서 물어본 거였어. 갈, 가야 되나? <laughs> 저, 저 진짜 쫄보라 안 돼요.
구구즈는
저 원진이만큼 겁이 많아요.
은진이랑 대결하자.
저 그 겁쟁이 뒤에 들어갈 수 있어요. 진짜로. 아무튼 안녕.
약간
하자보이즈 세트를 먹으러 왔어요.
에버랜드 와서 이천일 기념 먹기만 하는 <laughs> 코코들.
<laughs> 우리 놀이고, 놀이기구 하나 타고 계속 먹기만 하고 있어.
브이로그에 먹는 거밖에 없어.
<laughs> 맛있게 먹겠습니다.
애들이 티익스프레스 타기 전에 먹은 <laughs> 리치에이드랑 자몽에이드 사러 왔어요.
우리 지금
계속 먹기만 하는데요. <laughs> 자몽이고요.
리치에이드입니다.
네.
어때요?
음, 자몽 맛. <laughs> 어때요?
오늘 잠깐 아직 안 먹어봤어요. 음, 아 리치 무슨 맛인지 알겠어.
아. <laughs> 맛있어, 맛있어.
어, 괜찮아, 괜찮아. 달달하니.
참 여기까지는
시원하니.
딱 원하는 시원함이야.
어.
세장하기 전에 가차. 뭐야?
헐. 근데 이게 어? 머리가
<laughs> 너무 무서워.
너무 무서워.
<laughs> 귀여워. 나는 쿠로미. 한 번 더 할까?
한 번만 더 할래?
딱 한 번만 더.
어. 하나 더 해볼까? <laughs> 하나만 더 해볼까?
쩍.
갔다 올게.
<laughs> 근데 귀엽다.
뭘까요? 어딨어?
모로라.
모로라 있니? 어?
왜?
눈 뜬, 눈 뜬 친구야.
어, 눈 뜬 애다.
<laughs> 어, 다행이다.
그래도 중복이 없다. 좋은데?
어, 근데 좀 귀엽다.
잘, 어, 이거 귀여워. 짜란. 귀여운 산리오 친구들. 러비티인데 맨날 산리오만. 마지막 가차. Good.
모냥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